행동입니다. 돌아서는 행동입니다. 회개와 참회와는 좀 다릅니다. 참회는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 도덕적 기준과 판단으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하는 일이 틀렸어요. 그래서 그 앞에서 자기 반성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참회라고 합니다. 그러나 회개는 이 참회의 과정에서 가지는 도덕적 판단과 반성 없이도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마치 우리가 차를 몰고 달리다가 앞에 공사 구간으로 도로가 끊어져 있는 것을 발견한다면 우리가 순간적으로 차를 돌리려고 행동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회개는 우리가 가던 길에 아님을 깨닫고 거기로부터 방향을 돌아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먼저 이 말씀을 들은 자들에게 돌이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으로부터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까? 그리스도에 대한 무지로부터 돌아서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무시하고 저주하고 못 박았던 행동과 자리로부터 돌아서야 합니다. 지금 당신들이 가지고 있는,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세계관과 가치관을 버리고 돌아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돌이키기 위하여서는 그들이 지금까지 붙잡고 있던 자신의 종교적 신념과 자신의 종교적인 계급장들과 그들의 메시아 신앙을 내려놓아야만 했습니다. 예수를 저주받아 죽은 자라고 생각하던 그 생각을 내려놓아야 했습니다. 이것은 결코 쉽지 않은 선택입니다. 자신들이 새로운 선택을 함으로 더 온전해지고 더 잘 보호되는 것이라면 쉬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죽인 예수가 주와 그리스도가 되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그들에게 곧 이전의 모든 자기의 부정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이런 자기 부정에 이르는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근거를 포기하고 무너뜨려야 하는 결단으로 나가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자신들이 살인자요, 메시아를 죽인 자임을 인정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선포자는 이 모든 가치와 생각과 편견들을 내려놓고 자기 보호의 모든 보호장치들을 내려놓고 무장을 해제하고 돌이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돌이킴의 회개는 세례에 우선합니다. 회개가 먼저이고 세례가 나중이란 말입니다. 돌아서는 결단이 있었다면 세례는 그 돌아섰다는 일에 대한 확증을 하는 의식입니다. 이 세례는 남이 결코 대신 받아줄 수 없습니다. 회개를 나 아닌 다른 사람이 대신해 줄 수 없듯이 세례 또한 다른 사람이 대신 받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기에 각각 세례를 받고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거의 많은 분들이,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세례를 받으신 분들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받은 세례의 의미에 대해서 알고 계시죠? 우리 장로교의 세례는 세례를 머리 위에 물을 얹는 것으로 그 물속에 들어가는 것을 대신합니다. 사실은 물속에 푹 잠기어서 우리가 그 안에서 푹 빠짐으로 물속에 푹 잠기어 들어가는 것은, 물이 우리를 뒤덮는 것은 우리의 죽음을 상징하는 행위입니다. 물속에 들어감으로써 지금까지 내가 돌이키기 이전의 삶에 대한 부정과 그런 삶을 살았던 나의 옛사람은 지금 죽고 있습니다. 지금 죽습니다. 라는 행동으로 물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물에서 나오는 것은 이제 나는 새로운 생명을 얻은 새 삶을 살 자입니다. 라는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죽고 다시 새 사람이 나오는 것의 상징적인 표현, 그것을 의식적으로 행하는 표현이 세례입니다. 이 회개의 세례와 이 회개의 세례를 통하여서 우리의 죄사함을 확증합니다. 죄사함은 따로 더 회개와 세례와 구별하여서 또 따로 더 받아야 할 것이 아니라 돌이키고 세례를 받는 과정이 죄 사함에 이르는 과정입니다. 여기에 부과되는 약속과 선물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베드로는 회개와 세례를 요청하면서 한 가지 약속을 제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약속은 성령의 선물입니다. 회개하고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다는 성령의 선물로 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신자들이 받는 성령의 선물은 회개와 세례를 통하여서 새 언약 백성 공동체에 새롭게 소속되었음을 확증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고 성령을 받으신 것처럼 예수 안에서 새로운 신분을 가지게 되는 길은 회개하고 성령을 받는 길입니다. 베드로는 39절에서 이 성령의 선물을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을 위한 약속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물론이고 이방인들에게도 열려있는 선물인 성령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유대인들에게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민족과 국경을 넘어서 세계 만방으로 확대되어 나갈 것에 대하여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세계 만방의 온 사람들에게, 세계 만방에서 온 온 사람들에게 목격하게 하신 하나님의 의도와 일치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뜻 가운데 지금 이방인에 속한 우리가 세례받고 하나님을 알고 예배하는 자리에 앉아 있게 되지 않았습니까? 또한 이 뜻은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 실행되고 선포되고 확장되어 나갈 것입니다. 온 민족과 열방이 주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날까지 이 회개와 세례의 선포는 계속되어 나갈 것입니다. 선포와 도전의 결과로 성령의 능력으로 목숨 건 설교를 들은 예루살렘의 청중들은 그들의 반응은 참으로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죄를 들추어내고 고발하는 설교자에게 돌을 드는 대신에 설교자가 제시하는 대안을 선택합니다. 불신과 배척의 도시 예루살렘에서 드디어 선포된 복음을 믿고 받아들이는 믿음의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는 이 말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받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음에, 이 선포를 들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개정되기 전에 성경은 이날에 제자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라고 표현되었습니다.
오순절 베드로의 설교는 예루살렘에 엄청난 파장을 몰고 왔습니다. 예수를 죽음으로 몰아간 도시, 예수를 죽인 도시 예루살렘, 그 예루살렘 성전의 공개된 광장에서 행해진 설교가 마이크도 없이 육성으로 선포된 그 설교가 듣는 자들이 회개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게 되는 그 수가 3,000이나 되었다는 것을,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예수를 정죄하고 죽인 유대교의 완고한 성이 지금 급격히 무너지기 시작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그 유대교로부터 조롱받고 무시받던 갈릴리 사람들의 도, 그 예수의 도가 예루살렘의 새로운 한 축으로 형성되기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3,000명의 돌아섬의 의미는 지금이야말로 전혀 새로운 시대, 결실의 시대, 수확의 시대로 들어섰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뿌린 씨앗들이 이제 결실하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그 징표로 하나님은 한 번의 설교에 3,000명씩 돌아오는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3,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세례를 받기 위해 늘어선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예루살렘에는 강이 없었기 때문에 아마 그들이 세례받기 위해서는 기혼샘이 있는 실로암 물가나 이런 데로 아마 내려가지 않았을까, 물을 찾아 이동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누가가 이 일에 대해서 정확히 기록하고 있지 않으니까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렇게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이 세례를 받을 때에 한 번에 한강 같은 데로 전부 풍덩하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은 적어도 예루살렘 근방에는 없었습니다. 아마 행렬로 늘어서서 한 사람씩 차례로 계속 물에 들어갔다 나오는 그 행렬이 계속 되었을 것 같습니다. 이 예루살렘에서 이 3천에 세례받는 행렬은 새로운 세대가, 새로운 시대가, 예수의 시대가 도래했다는 선포고 시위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이 3천의 세례 행렬은 일회성 행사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날 예루살렘에서 세례받은 무리들은 새로운 공동체로 태어났습니다. 그들은 세례를 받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사도적 가르침을 받는 자리로까지 나아갔습니다. 이전의 삶과 생각으로부터 돌아서기로 결단하였지만 새로운 삶의 방향과 내용에 관해 듣고 배워야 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전에 그리스도에 대하여 무지하였으나 이제 그리스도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사도적 가르침의 필요성이 요청되었습니다. 이것은 선포자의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그가 메시지를 선포하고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복음을 전하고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선포된 메시지에 반응하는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지속적인 필요를 계속 지원하고 계속 공급해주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 새로운 신자의 무리는 사도적 가르침뿐만이 아니라 서로 교제하고 서로 떡을 떼며 기도하기에 오로지 힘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이 보여주는 것을 보면 성령 강림 전에 함께 모여 있었던 120문도의 모습과 거의 흡사한 그림으로 묘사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것이 있다면 이전의 무리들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며 함께한 무리들이었고, 지금 새로운 무리들은 그 약속하신 성령이 오신 이후에 그 성령의 사역 결과로 새롭게 탄생한 생명의 무리입니다. 여기에 이전 무리와 더 합해져서 하나의 무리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무리들이 이전 사람이나 이후 사람이나 구별되지 아니하고 서로 교제하고 서로 떡을 떼는 하나님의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20명의 무리들의 대명사였던 기도하기를 오로지 힘썼다, 기도하기를 전혀 힘썼다라는 표현이 이 새로운 무리들에게도 똑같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신자라고 기도하는 자리에 끼워주지 않았거나 너희들은 기도에 대해서 뭔지 배우고 난 다음에 기도의 자리에 참여해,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새롭게 돌아온 모든 사람들과 함께, 그리고 그 전부터 함께 오로지 기도에 힘썼던 사람들과 함께 그들이 모일 때마다 사도적 가르침을 배우고 떡을 나누며 교제하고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새로운 생명을 얻은 무리들은 언제든지 하나가 될 수 있는 DNA를 함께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 있는 유전자를 우리 피 속에, 우리 몸속에 가지고 새롭게 태어난다는 것입니다.